음, 안녕하세요. 지난번 마스크 걸이에 이어서 두 번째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수세미 만들기로 했어요. 어, 지난번에 마스크 걸이 아, 많이 만드셔서 여러분들과 나눔 하셨는지요? 받을 때보다 주는 기쁨 더 많이 느끼시게 이번에도 수세미 만들어서 이웃과 많이 나누어 보세요. 자, 그럼 수세미 시작하겠어요. 네, 오늘은 이 수세미 만들 거예요. 어, 한 가지 실로 해도 예쁘지만 두 가지로 하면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저는 두 가지를 선택했어요. 처음에 이렇게 링을 만들어서 어, 사슬 세 개를 기둥코를 해주시고요. 하나, 둘, 세 개 해서 여기에다가 여기 둥그런 데 있죠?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 열한 개, 그럼 기둥까지 해서 열두 개가 되면 됩니다. 열두 개, 열한 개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입니다. 이게 코수가 맞지 않으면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열한 개 해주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둥까지 열두 개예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개 맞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개 맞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한 대로 가서 빼뜨기를 하면 돼요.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처음에 시작한 데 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자, 요번에 다음 단까지 같은 색으로 저는 해보겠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또 기둥을 세 개 해서 요번에는 한길 긴뜨기인데 한꺼번에 뺄 거예요. 한번 해, 해서 한 번 빼기만 하고 기다려 주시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서 기다려 주셨다가 이렇게 세 개가 되면은 한꺼번에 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사슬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풍덩, 여기 풍덩 빠지는 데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번 감아서 감으면 이렇게 세 코가 되죠? 한 번만 빼주세요. 두 코가 남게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세 코가 남죠? 한 번 더 감아서 해주면 이렇게 네 코가 남아요. 처음에는 세 코가 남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네 코가 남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빼주시고 또 사슬 두 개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긴뜨기 한번 감아서 여기다 풍덩 할 거예요. 한번 감아서 여기 세 코가 되죠? 한 번만 해주세요. 두 코만 빼주세요. 그리고 또 한 번 감아서 두 코만 빼주시고요. 또 한 번 감아서 두 코만 빼주시고요. 그리고 네 코가 남으면 한꺼번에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사슬 두 개. 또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이 해서 열두 개가 나와야 돼요. 한번 감아서 한번 빼주고 두 코만 빼주시고 감아서 두 코 빼주시고 감아서 두 코 빼주시고 여기 네 코가 남으면 한 번에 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슬 두 개. 그래서 또 돌아갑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감아서 세 코가 걸려 있죠? 여기서 두 개만 또 감아서 사슬 두 개. 자, 요 무늬가 열두 개가 돼야 돼요. 우리 한번 쉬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열두 개 됐습니다. 그럼 맞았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색깔을 바꿀 거예요. 저는 처음 첫 번째에서 바꿔도 되지만 저는 두 번째에서 바꿀 거예요. 끊어주시고 이 노란색으로 여기다가 처음에 눌러가지고 그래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를 해서 요 실하고 요 실하고 묶어주세요. 혹시라도 빠지면은 풀리니까 풀리지 않게 묶어주세요. 같이 그러면은 뒷정리까지 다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또 어, 요번에도 요 풍덩에다 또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빼뜨기를 해주셔서 가요. 그래서 여기 풍덩 요 뒤에 것까지 같이 해서 자, 여기까지 와, 풍덩으로 왔죠? 여기다 사슬 세 개. 요번에는 요 구멍에다가 긴뜨기를 네 개씩 할 건데 요번에는 여기 기둥이 하나 있으니까 요번에는 세 개만 하면 돼요. 각자 뺄 거예요. 요번에는 하나하나. 그래서 빼주시고 요 두 개 됐죠? 세 개, 네 개. 요번엔 사슬 없습니다. 바로 요 구멍에다 보이시죠? 여기다 긴뜨기를 네 개 할 거예요. 하나씩 하나씩 하나, 둘, 셋, 넷. 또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손 여기다가 네 개를 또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다 돌아가면서 고기 여기 풍덩풍덩 해서 다 네 개씩, 긴뜨기 네 개씩 해주시면 돼요. 둘, 셋, 넷. 또 그대로 여기 있죠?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다 요 구멍마다 해주세요. 네 개씩. 하나, 셋, 넷. 자, 그 다음에 또 네 개를 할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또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 더, 하나, 둘, 셋, 넷. 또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여기 네 개가 다 됐죠? 그럼 여기도 빠지지 않게 몇 개를. 자, 여기도 다 됐죠? 그럼 여기도 열두 개가 똑같이 돼야 돼요. 한번 쉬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가 됐습니다. 요번에 저는 실 안 바꿀 거예요. 그대로 노란 실로 할 거예요. 요번에는 여기 네 개에서 중간 가운데 하고 여기 구, 저기 구멍 뚫린데 여기다가 저기 무늬를 넣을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이제 빼뜨기로 여기를 타고 넘어가요. 이렇게 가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할 겁니다. 여기다가 또 아, 처음에 했던 것처럼 둘, 세 개 하고 감아서 두 코만 빼줘요. 그럼 두 개 남죠? 그 다음에 또 한 번 감아서 두 개. 자, 여기 사슬 두 개 해주고, 그 다음에는 여기 두 번째 두 개 건너, 두 개만큼씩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하나, 두 개 했죠? 그 다음에 여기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. 또 요번에는 네 코가 남았을 때 다 한꺼번에 빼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이렇게 해서 네 코가 남은 거 한꺼번에 빼주세요. 사슬 두 개 하고, 그 다음 여기 하나, 둘, 그 다음 여기에다가요. 하나, 둘, 세 개를 해서 네 코가 되면 한꺼번에 빼주시는 거예요. 또 하나, 둘 해서 여기 두 개가 또 있죠? 그 앞에 여기다가 하나, 둘, 셋. 자, 네 코 됐죠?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 두 개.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죠? 여기만 중간에다가 하나씩 무늬를 더 넣어주는 것 뿐이에요. 자, 한번 하시고 또 한 번 하시고 또 한 번 해서 네 코가 됐을 때 빼주세요. 그리고 사슬 두 개. 이거 실 좀 풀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이제 분홍색으로 바꿔보려고요.
네.
자, 그러면은 요거는 또 끊고 결국 끊었어요. 그리고 예, 이왕이면 예쁘게 여기다가 분홍실을 연결해서, 연결하는 거는 뭐 다른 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매면 돼요. 두 개가 풀리지 않게. 여기서는 여기다가 뺐던 데다가 다시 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실 끊어 주시고 마무리하면 됩니다. 자, 마무리 이렇게 했죠? 요거는 이제 숨겨주면 돼요. 음. 또 혹시 더 안전하게 위해서 풀릴까봐 한 번 더 쫙 해주시고, 이제 요런 대로 이렇게 살살살 빼주세요. 어, 또 이쪽에서 주시고. 그래서 이게 얇으신 분은 요렇게 두 장을 떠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치면은 또 두툼하게 됩니다. 자, 똑같이 뜬 거예요. 색깔이 틀려서 약간 크기가 달라 보이죠? 똑같은 거예요.
아, 이렇게 나오셨나요? 아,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많이 해서 이웃과 나눔 많이 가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